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부모님 또는 내가 겪을 수 있는 질환 골다공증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골다공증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흔히 뼈가 약해지는 병, 뼈에 구멍이 뚫리는 병 아니냐라고 간단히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바로 뼈가 약해져서 발생하는 질환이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골다공증은 노인에게만 오는 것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이십 대에도 나타나고 남녀를 가리지 않습니다. 건강한 이십, 삼십 대, 사십 대에게서 골절이 있어서 검사를 해보면 골다공증이 발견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특별한 다른 병도 없고 심지어 건강한데도 말이죠. 저는 삼십, 사십 대부터 뼈 건강을 꼭 챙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뼈는 청소년기부터 이십 살 정도에서 가장 튼튼하고 그 이후부터 평생에 걸쳐서 점점 점점 더 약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성의 경우는 폐경 후에 삼 년에서 한 오 년 사이에 골밀도의 소실이 급격하게 진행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폐경 후에 골다공증이 급격하게 진행되는 거죠. 뼈가 튼튼한지는 골밀도라고 하는 수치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골밀도 검사에 T스코어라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이 수치가 이 점 오 이하로 나쁘면 골다공증 전문약을 의료보험에서 처리해줍니다. 하지만 검사상 골다공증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더라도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되지 않으면 전문약을 처방받을 수가 없습니다. 또 전문약을 처방받다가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다음 해에 검사했는데 되지 않으면요, 이 또한 전문약을 또 처방받을 수가 없습니다. 일 년 관찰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골다공증을 유발하거나 또는 더 촉진시키는 원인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바로 칼슘의 흡수 장애입니다. 칼슘은 뼈의 구성 성분인데요. 어렸을 때 칼슘이 포함되어 있는 우유나 멸치를 많이 먹어야 뼈가 튼튼해진다고 지겹도록 교육을 받았습니다. 칼슘과 뼈 건강은 중요한 관계이기 때문이죠. 근데 나이가 들어서 골다공증이 진행될 때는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흡수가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고 뼈에서 칼슘이 자꾸 녹아나오게 됩니다. 나이 먹으면 칼슘 먹어야 된다 해서 칼슘을 아무리 드셔도 흡수 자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질 좋은 칼슘약을 복용하는 것만으로는 골다공증을 막을 수 없고 전문약을 반드시 처방받아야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비타민 D의 부족입니다. 비타민 D는 뼈가 생성되고 유지되는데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야외 활동을 할 때 햇빛에 이렇게 피부를 적당히 노출시키게 되면 우리 몸에서 스스로 생성되는 게 비타민 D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일상생활에 그렇게 해를 많이 볼 일이 없어서 만들어지는 비타민 D가 보통은 부족합니다. 그래서 뼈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죠. 비타민 D가 부족한지는 보통 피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부족한 경우에는 약으로 복용을 하든지 아니면 주사를 맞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사람은 체질적인 이유로 햇빛을 비교적 많이 쐬는 젊은 사람도 거의 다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심지어 농부도 부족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저도 매일 햇빛을 보면서 운동하는데 검사해봤더니 비타민 D 수치가 너무 낮아서 삼 개월에 한 번씩 주사도 맞고 약으로도 매일 먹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생활습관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겠죠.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우울증을 겪는 분들이 많아지게 되면서 야외 활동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운동량이 줄어들면 골다공증의 진행 속도는 더 빠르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특히 노년층은 골다공증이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많아지게 됐습니다. 밖에 나가는 것이 여러모로 번거로워도 마스크를 잘 쓰시고 공원 같은 곳에 나가서 햇빛을 쬐면서 산책을 가급적 많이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골다공증에 대해서 챙겨야 하는 내용이 뭐가 더 있을까요? 털보의사가 알려드리는 골다공증의 주의사항입니다. 우선 골다공증은 초기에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넘어져서 골절이 생기지 않는다면 통증은 물론 잘 모르죠. 가장 좋은 방법은 검사를 해보는 겁니다. 나이가 사십 대 초반만 돼도 골다공증이 소리 소문 없이 진행이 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하실 때 골다공증 검사, 즉 골밀도 검사를 함께 진행하셔서 내가 현재 골다공증이 진행되고 있는지 아닌지를 체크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꼭 검진 때가 아니더라도 나의 골다공증 진행 정도가 궁금하시다면 비용이 몇만 원 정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 가까운 병원을 방문해서 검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골다공증을 예방 및 관리하려면 매일 삼십 분 정도 햇빛을 쬐면서 걷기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골다공증은 병이기 때문에 햇빛 쬐기와 운동만으로는 호전이 어렵고 칼슘도 도움은 되지만 칼슘만으로는 효과가 없으며 전문약이나 주사가 꼭 필요합니다.
전문적인 치료를 받지 않으면 아무리 다른 건강보조제와 식품을 잘 챙겨 드셔도 골다공증이 급격하게 나빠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털털한 의학정보를 전해드리는 털보의사 김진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